솔라시도. 와우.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요즘 정말 오기 힘들다는 청와대에 왔습니다. 일단 청와대가 거의 74년 만에 개방이 됐대요. 제가 정말 한 2주 전에 예약을 해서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별이와 왔습니다.
오.
일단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Let's go.
진짜 많다, 사람.
와. 자, 춘추관을 들어오면 이렇게 종합 안내소가 있고요. 아, 여기 청와대 국민품으로. 아, 이게 지도네. 근데 내가 이거 인터넷에서 찾아봤거든? 여기가 오르막이래. 그래서 영빈관부터 보라고 하더라고.
아, 그래서 운동화 신고라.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라고 하더라고.
아, 그러면 이게 추첨을 통해 예약을 받는 거잖아.
여기가 되게 가파르대.
몇 팀을 받아?
나도 뭐 정확히.
<laughs> 오, 뭐야?
아, 여기 이렇게 쉼터가 약간 한강공원처럼 쉼터가 있네요. 제가 또 청와대에 대해 공부를 하고 왔어요. 보이세요?
오, 시간이 뭐 24시간을 어떻게 쪼개서 <laughs>
네. <laughs> 영빈관 갔다가 본관 갔다가 관저에 가서 침류각 오운정 상춘재 녹지원으로 해서 다시 춘추관으로 여기 돌아올 겁니다. 청와대 오실 때는 꼭 운동화를 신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오르막 내리막이 많아서.
음, 우와, 아니,
꿀팁! 와, 아니 이런 데가 있었어?
그니까.
여기를 둘러보는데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
여기가 녹지가 정말 잘 돼 있네요. 와, 정말 넓다.
대박이다. 어.
와, 지금 이 본관 내부 줄이 지금 내부가 저기거든요. 이렇게 와서 와. 자, 영빈관 앞에 도착했는데 지금 여기도 또 줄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여기는 그 정도로 길진 않다. 영빈관은 이제 귀빈들, 이제 해외에서 오신 손님들을 이제 접대하는 그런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어, 어, 어.
<gasps> 와,
아, 이게,
와, 진짜 예쁘다.
음.
정말 비싸 보여요?
진짜 빨리 보네.
응. 정말 1분 컷이었어요. 와, 근데 안에 진짜 좋다.
이쁘다. 이뻐.
이뻐. 이뻐.
그것도 이제 또 손님들
아, 여기서 하나 사진 찍어야 되나?
일단 찍어.
이제 본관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 기다려 말어.
언니 맘대로 해.
어떡하지?
아직 시간은 1시간.
와, 줄 너무 긴데? 기다려볼까?
그래, 해보자. 아, 뮤직비디오.
저 안에 들어가면서
아, 프랑스예요? 네. 네. 이게 신곡이에요?
지금 앞에 줄 서 계신 아주머니가 임영웅님 노래를 꼭 들어보라며 별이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저도 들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꼭 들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꼭 들어보세요. 네.
요즘 사람들은 마마무. 마마무 노래 잘하지.
싸이 뭐 그렇게
마마무도 아세요?
알죠.
아, 진짜요?
근데 노래는 안 좋아요.
왜요? <laughs> 아, 마마무 노래도 들려주세요. 저도 꼭 들을게요. 약속, 약속.
마마무 몇 명이야?
4명.
4명이요.
영업했습니다.
<laughs> 네. 잘하셨고요.
네.
<laughs> 여기 포토존이 있어요.
얘 앨범이 초반 판매가 100만, 120만 장인가 그래.
그러니까요. 저 그거 봤어요.
그렇지.
응.
세계 1등이 됐는데 그게?
맞아요.
어디에 누구보다 80몇만 장짜리
아,
비치되어 있는 다시는 신부 빠르게 입장해 주시고 퇴장 시 신고 계신 다신을 다음.
본관은 대통령님의 집무실입니다. 이제 다용도 공간이래요. 뭐 임명장을 수여한다든지 뭐 회의를 한다든지 이런 공간이에요. 문도 다 금붙이로 돼 있어요.
금이 맞아?
진짜 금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여기가 핵심 공간. 대통령 집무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TV에서 드라마에서 자주 봤던 <laughs> 그 집무하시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항상 여기에 이렇게 앉아 계시다가 누군가가 오면 저기로 자리를 옮겨서
아.
회의를 하던 그 공간.
갑시다.
여기에 이어서 바로 접견실이 있습니다. 이 장면도 많이 본 것 같아, 뉴스에서.
오.
그지, 그지? 여기는 무궁화실이라고 해요. 영부인 집무실이라고 합니다. 역대 그 영부인 분들의 사진이 있어요. 이제 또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좀 어두워 보이긴 하는데 여기 다 기다리는 줄이에요. 본관 보려고 하는.
근데 우리 진짜 빨리 들어갔다.
우리가 좀 지금 줄이 더 없는데?
어.
<laughs>
아니야. 우리 아까 금방 들어갔어.
줄은 긴데 금방금방 보긴 하는 것 같아요.
아, 숨차.
저 한자 좀 읽어주실래요? <laughs> 자, 지금 인수문 앞에 와 있습니다.
<laughs> 여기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대통령님과 그 가족들이
응.
이제 생활하는 공간이고요. 본채와 별채가 있고요. 여기가 거실이라고 하네요. 거실이 거의 저희 집 한 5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여기 너무 좋은데? 그 드라마, 궁이라는 드라마 생각나지 않아?
어. 어.
여기 있고 저기 있고 양쪽으로 얼마가 있는 거야.
지금 관저를 보고 나왔습니다. 어떠셨나요?
너무 신기했어요.
뭐가 신기했죠?
일단 TV로만 접했던 그 부분들을 실제로 보니까 뭔가 신기해요.
청와대 모든 관람이 끝났습니다. 아, 되게 새롭고 재미있었던 관람이었고요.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오실 때 운동화 필수고요. 또 요즘에 날이 더워서 모자나 해를 좀 가릴 수 있는 게 필수인 것 같아요.
어.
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